자, 5회 문제풀이 해줄게. 9번부터, 8번부터 문제풀이 해줄게, 이거는. 자, 서로 다른 얘네들이 만난다. 근데 이 중점이 P일 때 AB의 길이는 하고 물어봤어. 그럼 만나는 그 점을 먼저 구해주면 돼. 만나는 점은 일단 같다고 놔야겠지? 2의 x제곱 플러스 1은 2의 x 플러스 1. 자, 여기서 2의 x제곱을 이제 t로 치환해주면, 자, 그러면 얘는 t 플러스 1이고 얘는 2t가 되지? 그래서 t는 1이 나와. 즉 얘가 1인 거니까 x가 0인 거겠지. 그래서 이 점 자체는 0, 아무데나 넣어도 돼. 이때는 2가 된다. 중점이. 자, 근데 그 길이를 하고 물어봤거든? 서로 다른 두 실수에 대해서 얘네들의 그 중점이 P라 했으니까 A가 바로 뭐가 되냐면 여기 위에 있는 거잖아. 그래서 A, 2의 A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B 같은 경우는 B, 2의 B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네 둘의 길이는 하고 물어봤거든. 중점이 P라 했으니까 일단 식부터 쓰자. 2분의 A 플러스 B 그리고 2분의 2A 플러스 1 플러스 2의 B 플러스 1. 얘가 지금 0,2라고 돼 있어. 그래서 얘가 0이어야 되고 얘가 2여야 돼. 그러면 A 플러스 B는 0이어야 되고 여기에서 얘는 4여야 된다. 즉 2의 A 더하기 1 더하기 2의 B 플러스 1은 4여야 되는 거야. 자, 여기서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선택해서 B를 뭐 마이너스 A 이렇게 해도 되고 A를 마이너스 B라고 놔도 상관없어. 여기다 넣어주면 2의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2의 B 플러스 1은 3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얘 치환해주면, 다시 한 번 더 치환을 해주면 t분의 1 더하기 2t는 3이 되지. 양쪽에 t를 곱하면 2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1은 0이 돼. 그러면 2분의 1하고 1 나오잖아. 그래서 b가 요거 2의 b제곱이 2분의 1일 때로 놔도 되고 1이라고 놔도 상관없어. 2의 b제곱이 1일 때.
그렇게 되면 A랑 B랑 지금 서로 다른 두 실수라고 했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B가 0이 돼버리지? 그럼 B가 0이면 A도 0이라서 안 돼. 그래서 얘만 되는 거야. 그래서 B가 마이너스 1이 된다. A는 1이 되고. 그래서 AB의 길이는 하고 물어봤잖아. 그래서 이 점의 좌표 자체가 1,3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1,1이 된다. 두 선분의 길이는 루트 빼서 제곱하면 돼. 2, 4, 2, 4. 그래서 루트 8이니까 2루트 2가 되겠지? 이건 조금 복잡한 8번이라서 설명을 해줬어. 다음 9번에 자, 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다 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g는 그냥 다항함수야. 그러니까 당연히 g는 연속이겠지. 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f가 0이 돼버리면은 안 돼. 근데 얘는 누가 봐도 이제 0이 되진 않거든? 근데 연속이라 했으니까 이 포인트만 체크를 하면 되는 거야. 2인 순간. 그래서 2를 여기다 넣었을 때 값이 4-8 플러스 6이거든? 즉 2란 얘기지, 2. 그래서 2분의 2a 플러스 1 이 값이랑 그리고 2 넣었을 때 1분의 2a 플러스 1 값이 같으려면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답이 4번이 된다. 10번에 자, 이거를 먼저 몇 차 정도의 숫자일까를 생각을 해보는 거야. 다항함수인데. 자, 무한대로 갔다? 아, 얘 최고차항 따오는 거네? 그런데 최고차항 따오는데 x제곱이면 여기 위에 있는 이 식 자체가 3x제곱으로 시작하는 거지. 그래서 그런데 여기 부호가 반대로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렇게 들어간 거니까 얘가 fx를 이렇게 써줄 수 있어. 2분의 3x제곱으로 시작된 거야. 그래야지 2분의 3x제곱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를 붙여도 2분의 3x제곱으로 시작하지? 그래서 더해서 3x제곱이 되는 거지. 근데 0 넣었을 때 마이너스 1이니까 얘도 이렇게 돼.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인테그랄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2분의 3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1을 해주면 어때? 우함수니까 남아있고 그리고 기함수는 지워버려. 안 해도 된다는 거야. 자, 우함수면 여기 0부터로 바뀌고 두 배를 해주면 된다. 적분 바로. 그러면은 3x제곱 마이너스 2를 적분을 하는 거지. 전개주면. 자, 그리고 적분해주면 x세제곱 마이너스 2x 3, 0이 된다. 27 마이너스 6에서 0을 빼면 10, 21이 답이 되겠지? 답은 21, 5번.
그 다음 11번. 자, 얘는 한 변의 길이가 3인 정사각형. 그러니까 여기가 3인 거고 여기가 4인 거야. 그랬을 때 이 길이랑 이 길이의 값은 하고 물어봤네. 자, 어차피 여기 그 사인 값이 똑같으니까 코사인 값은 바로 여기 그림을 그려서 구할 수 있어. 여기가 세타면 사인이 6 루트 11이니까 여기가 5가 될 거야. 그러니까 코사인 값은 6분의 5인 거지. 그래서 DG의 제곱은 3, 3, 9, 4, 4, 16, 2, 3, 4의 코사인 값인 6분의 5를 넣어주면 돼. 그러면 20이니까 이 루트 5가 나오겠네. 근데 마주보는 거라서 얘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거든. 그래서 B2의 제곱은 9, 16 똑같아. 2, 3, 4도 똑같은데 얘를 6분의 5가 아닌 마이너스 6분의 5로 넣어줘야 된다. 둔각이니까. 그래서 45니까 3루트 5가 된다. 둘을 곱하면은 15가 나오지. 1번. 그 다음에 자 12번에 등차 수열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자, 근데 이거 등차 수열일 때 원래 얘네들 합은 2A7이랑 같은 거였지. 가운데 값. 그러니까 A7이 지금 0인 거야. 0. 일곱 번째 항이 0인 거지. 그리고 등차 수열에서 보면 얘는 그냥 합하는 거고 얘는 절대값을 붙여서 합하는 거야. 그런데 6 이상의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는 항상 계속 같은 값이 나왔다는 거는 만약에 얘가 그러니까 SN이랑 TN이랑 84로 계속 고정이래. 자, D가 양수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럼 계속 더해주는 거면은 SN도 TN도 계속 증가해야 되는데 이게 말이 안 돼. 그래서 D가 음수라는 걸 알 수 있어. D가 음수. 음수여서 7항일 때 요때 0이야, 0. 근데 계속 D를 이제 D만큼 D가 뭔진 모르니까 일단 계속 빠지는 거지. 계속 숫자가 빠지는 거야. D를. 그래서 7항이니까 6D, 5D, 4D, 3D, 2D, D 이렇게 순서대로 해서 마이너스 D, 마이너스 2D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해보자. 자, 음수니까 절대값 하면 여기 마이너스가 붙거든?
이렇게. 그리고 이 절대값 붙인 거야. 여기 an. 얘는 그냥 an이고, 그리고 얘는 절대값 붙여서 그냥 그대로 나와야 돼. 왜냐면은 d 자체가 음수니까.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봐봐. 여기까지 더했어. 그러면 그 다음부터 다 사라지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똑같은 값이 나올 수밖에 없어. 이런 식으로. 6 이상의 모두 자연수에서 저게 성립한다는 거지. 84가. 그럼 여기까지 합이 84라는 뜻이야. 6 이상의 모든 자연수의 합이 SN이랑 TN이랑 더해서. 그래서 일단 7항이 0이니까 A 더하기 6D가 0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절대값을 붙여서 계속 0이었다가 자, 얘를 음수라고 놓으니까 오히려 사라지고 이 뒤에가 더 늘어나네. 그러면은 반대로 얘를 양수라고 놓고 해보자. D를 양수. 그러면은 양수니까 얘는 오히려 이렇게 그대로 6D, 5D 이렇게 가고 얘가 D, 2D 이런 식으로 가겠네. 그럼 뒤에가 오히려 다 사라져서 여기만 고정으로 똑같은 값이 나오겠지? 그러면 얘네들을 다 더하면 6D에서 D까지 다 더하면 21D잖아. 근데 그게 두 개 있으니까 21D가 두 개야. 그게 84가 되는 거고, 그래서 D는 2가 나온다. D가 2니까 바로 이제 T 절대값 붙인 거 이거에 뭘 해주면 돼? 15까지 합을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가 12, 10, 뭐 10 이런 식으로 줄어들다가 0이 됐다가 마이너스 2 이렇게 들어가는데 얘가 전부 다 2로 늘어나. 2, 4, 6, 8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앞에 것까지 이제 6개, 그리고 여기 뒤에 것까지 6개 똑같이 숫자가 들어갈 거야. 절대값이 들어갔기 때문에. 자, 그리고 마지막에 17 그리고 여기 6개 더하면 13항이지. 14항이랑 15항만 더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 12까지 들어가고 14, 16이 더 추가로 들어가면 되겠지. 자, 그러면 2, 12, 10 이렇게 줄어드는 2까지 6개의 항까지의 합을 먼저 구해보자. 아까 이 앞에 거만 더했을 때 얼마라 했어? 앞에 것만 더해서 두 개 나눴을 때 84였으니까 한쪽은 바로 42가 된다. 42. 근데 그게 몇 개 있어? 하나, 둘, 두 개. 그리고 마지막에 14랑 16 더하면 30이지. 그래서 84에다가 30 더하니까 114가 답이 된다. 4번. 그 다음에 13번에 첫째 항 1이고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이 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좌표 평면 위에 pn을 규칙에 따라 정한다. P1의 좌표는 자, 일단은 먼저 첫 번째가 1,1이야. 자, 여기다 2를 넣으면 그때 값이 바로 이제 an인데 이거의 기울기는 이거다라고 돼 있어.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다 1을 넣으면 공차가 2라고 했으니까 일단 an 자체가 2n-1이지. 그래서 첫 번째 기울기가 얼마가 되냐면 여기다가 2를 넣으면 바로 2분의 1 a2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두 번째 항이 2분의 5가, 2분의 3이 되겠지. 그러니까 얘는 그냥 홀수라고 생각하면 돼. 1, 3, 5, 7, 9 이렇게 가는. 자, 그래서